건강 잘 챙기세요. 오늘 아침에 회사에서 만난 영민 씨가 계속 기침을 하네요. 마이클 씨는 영민 씨의 건강을 걱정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건강 잘 챙기세요.
<coughs> 영민 씨, 감기에 걸렸나 봐요. 건강 잘 챙기세요.
바쁜 현대인들은 서로의 건강한 생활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식사 잘 챙겨 드세요라는 인사를 하기도 합니다. 건강 잘 챙기세요. 오늘 아침에 회사에서 만난 영, 건강 잘 챙기세요.
<coughs>
마음을 전하고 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민 씨가 계속 기침을 하네요. 마이클 씨는 영민 씨의 건강을 걱정하는
영민 씨, 감기에 걸렸나 봐요. 건강 잘 챙기세요.